시작. 잘했어요. 시작. 또 우리 손 잡고 집중해서 6개, 7개, 8개. 아유, 잘하네. 여기도 해볼게요. 시작. 천천히 건들지 말고 또, 또, 시작. <clears throat> 또, 또, 자신 있게 보자마자 척척 나와야 돼요. 7 하면 8. 됐다. 딱. 또, 또, 자, 여기 7이 10 되려면 몇 개 더 그려야 될까요? 8, 9, 10. 써야지. 3. 7이 10이 되려면 3이 있어야 돼요. 또 8 다음에 9, 10, 2 써야지. 또. 오, 진짜 잘한다. 너무 열심히 잘해요. 또, 9가 10 되려면 또, 선생님 오기 전에 공부한 것도 다 챙겨놓고 스티커도 책 안에다 깔끔하게 집어넣고 공부한 걸 소중하게 생각하는 모습이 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. 공부도 꾸준히 열심히 하고 선생님을 좋아해주고. 그래요, 안 그래요?
네.
선생님 좋지요?
네.
선생님도 우리 공주님이 좋아해요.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자, 우리 이거 뚜껑 덮어놓고 퀴즈. 9가 10 되려면 <laughs> 동그라미 몇 개 더 그려야 될까?
1.
6은 어려운데, 6.
네.
오, 7은?
3.
좀 아까 우리 했던 거 생각하면서 자꾸 연습해야 돼요, 매일매일.
네.